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대전에 와 있는데요. 대전에서 잠깐 우리 대전 오기 전에 생방송을 했었는데 대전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그래서 가장 많이 추천해 주신 뽑기방이 요 대전 마치광장에 있는 나자바바라라는 뽑기방인데, 여기가 코코짱, 안에 하시는 분 뽑았어.
네, 여기가 왜 마트광장?
근데 저 스티치 해보고 싶었는데. 하여튼 여기 추천 많이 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여기 한번 안 뽑힌다는 편견을 버려. 코코짱 기계라고 하던데 잘 뽑힌다 그러던데? 저 지금 생방 끝나자마자 거의 뭐 몇 분 안에 도착한 거거든요. 이거 지금 인형 이쁘다. 자, 근데 뭐 인형이 이렇게 많진 않네요. 스티치 여기 썼던 건데 이거 탑 좋았는데 요거였거든요. 요거 이거 하나 딱 각이 보였더라고. 그래서 하고 싶었는데 놓쳤네요. 도깨비 있고 포켓몬. 야, 오케이 건맨 이거 엄청 오랜만에 본다. 큐방이 총 쏘는 거. 골박. 이런 좀 조그만 장난감 같은 게 이렇게 있네. 그 다음에 라이언, 지방이, 뭐 할까? 포켓몬.
둘 다 화장도 있었어.
포켓몬. 뭐 할까? 나왔으니까 한번 해봐야죠. 여러분들이 추천을 해주신 곳이기 때문에. 자, 이거 요거는 탑이 좀, <laughs> 저거 흰둥이가 왜 저래, 저거? 저런 흰둥이 나 처음 봤어. 흰둥이가 서있다?
기네. 서 있는 거네.
정품인데? 애교 피는 건가? 한번 있어보자. 아, 그거 딱 하나 각이었는데 그걸 확 뽑아가셨네. 그렇다면 저 티거 저쪽 있는 쪽은 약간 저 놓는 범위일 텐데 저희가. 자, 일단 힘을 한번 또 봐야 되니까 요 티거 머리를 잡아서 원래 이제 코코짱 스타일이 이런 식인데 갖고 가다 흘리는. 아, 요 티거 잡아봐야 되겠다.
음악 소리도 크지 않고 딱 좋네요. 분위기는 좋네. 아, 음악 소리 너무 큰데 진짜 짜증나. 촬영하기도 그렇고. 아이고야, 잘못 잡았네. 야, 이게 바닥에 볼풀 있는 게 나쁘진 않아요. 야, 이건 좀 제껴야 되겠다. 아, 저승사자 쪽도 메밀군을
아니, 위에다 두고 밑에다 두고.
일단 한번 끄집어내 볼게요. 이게 제가 늦게 와가지고 지금 인형이 별로 없는 건지 어쩐지 잘 모르겠네. 아이고, 잘못 들어갔어. 헤헤. 이게 지금 탑이 있는 상황이니까 5,000원만 가봅시다. 어머? 야, 이거 코코짱은 파고들질 않아, 이거. 잘 들어갔다.
야, 이거 좋네, 이것도.
야, 일단 빼냈고. 너무 힘든다. 아, 2회 남았고요. 오호. 자, 하나는 뽑아야 되는데.
그니까.
아, 또 귀에 걸리네. 실수. 이게 늦게 오면은 또 이런, 또 그런 게 있죠. 많이들 뽑아가서 인형이 별로 없는 걸 수도 있어요.
네.
하하하. <laughs> 기본적으로 힘은 좀 있는 것 같은데. 아, 코코짱은 사실 옆라인인데. 옆라인 게 할 게 없어. 라이언도 좀 어려워 보이는데. 포켓몬?
포켓몬.
5,000원만 해봅시다.
잠만보. 잠만보의 베스트는 겨드랑이를 끼는 건데, 야, 잘못 들어갔네. 지금은 집게 모양이 약간 발을 잡기에 조금. 어? 벌써 마지막이야? 한 게 없는데? 어? 저기 놓는 자리일 텐데. 일단은, 이 잠만보가, 다리 잘 꼈다. 좋다. 잠만보는 이게 약점이거든요. 근데 이 잠만보도 먹히네? 다리와 겨드랑이를 끼면. 오, 아깝다. 탑이 있었으면 나왔을 텐데. 저 구석에 있는 피추를 한번 들어보죠. 들기 좀 어렵겠는데? 아헤이. 자, 마지막은 요 피카츄 그냥. 오오오오, 오케이. <laughs> 두 개. <clears throat> 이 정도면 뭐 잘 뽑히네. 인형 조금만 더 있었으면은 훨씬 잘 뽑혔을 것 같은데요. 여기는 너무 비었다. 안 되겠고. 지방이 1,000원만 해보자. 약간 잠만보랑 좀 비슷한 과이기 때문에.
어? 나오는 줄 알았네. 아, 저 어딜 들어야 되지? 밑에를 들어가지고 들어 올리듯이 잡을까요? 전체가 다 들리면 안 되고 들어 올리듯이. 아! 나오는 줄 알았어. 아, 여기 드랍 존일 텐데. 그렇죠. 아하. 뭐를 한다. 아이고, 샵이 생각보다 조금 작네요. 에헤이. 마지막. <laughs> 이 정도면 할만한 것 같긴 해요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어떤 상황 때문에 실수도 좀 하고 그래서 그렇지. 이 라이언 인형은 처음 보는 건데? 야, 이게 얘는 다리 때문에 나중에 들기 힘들겠다. 어쨌든 코코짱은 최대치로 오므려줘야 제일 좋거든요. 자세 요염한 거 보게. 뭐가 걸렸지? 저런. 에이, 안되겠다. 이거 뽑아줘?
뭐 이게?
블럭.
너 분명히 한번 실수하면
이게 옆에서 찍어봐. 저거 2단 변신 3단 합체 저거?
어떤 게 나을 것 같냐?
두 개 중에? 자, 여러분들 한 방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여기
이 친구가 저를 믿질 않아요.
한두 번이어야지.
근데 요거 기계 특성이 좀 있기 때문에 적응을 한번 하긴 해야 돼, 사실. 그렇지. 그 다음에 또
중요한
옆에는 헬기고,
괜찮은 블럭 파츠가 없는 것 같아. 그나마 저 네 번째 거?
예, 노란 거?
어.
자, 이것도 100%죠?
돌아가지. 아깝다.
예, 실패하길 바라고 있지만 전 실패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여기 써 있었구나. 30개, 32개.
요거는 어렵겠다. 너무 벽에 붙어 있어.
됐어.
됐어? 두 개면 돼?
타이 파츠가 괜찮은 파츠가 없어.
꺼내봐, 그러면.
꺼내놓나? 아씨, 안쪽에도 있네.
꺼내. 이게 뭔 장난감이야, 근데.
그냥 중국 블럭이지 뭐.
1,000원은 하겠지. 국산인가봐. 한글 써있는 거 보니까.
1,000원은 하겠지.
<laughs> 자, 일단 2,000원에 두 개 뽑았습니다.
찾아봤더니 이 블럭 자체에는 저작권이 없대.
요거는 그래?
그래서 이렇게 막 뽑았는 거래.
야, 요 라프라스도 좀 어려워 보이는데 딱 1,000원만 해보고. 이거 아까 저 동생이 하다가 만 거 같은데. 아, 헬리네. 요것도 어려울 것 같고 마찬가지. 얘도 어딨어, 뽑은 거.
이게 와이파이가 됐네?
이것저것 이것저것 조금씩 한다고 그냥 좀 썼는데, 하여튼 인형이 많을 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한 3만원 이상을 쓴 것 같은데. 어쨌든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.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저기 옆에 있는 저 반짝거리는 뽑기방이 이번에 그 뉴스에 나왔던 아주 핫한 그곳인데 저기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하여튼 이건 여기까지 하고요. 아, 구독과 좋아요 했나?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다시 눌러주시고요. 자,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.